대개는 시험을 볼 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게 되죠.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어려운 문제부터 푸는 사람들이 있고, 아니면 바로 풀 수 있는 쉬운 문제들부터 풀어놓고 그 다음에 어려운 문제를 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번 골때녀의 국가대표 선발전이 저한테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다가와요. 아, 이 선수가 추가가 될까? 이 선수가 추가가 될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경우의 수와 변수들이 있어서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는 그런 어려운 숙제 같은 느낌이 든다면 바로바로 풀 수 있는 그 쉬운 문제, 여기에 해당되는 선수들도 있죠. 지금 말하는 이 판타스틱포, 바로 이 네 선수는 고민할 여지 없이 바로 프리패스로 선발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이 네 명은 풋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즉 이거는 정답이다. 그래서 이 네 선수는 일본을 이기기 위한 필수 조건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네 선수를 떠올렸을 때 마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냥 유비의 오호 장군 중에 이 인물들을 바라봤더니 그 이미지가 얼추 비슷하게 겹쳐지는 게 있어요. 제일 먼저 화이트박은 어, 관우를 줘야 되겠죠. 유비의 오 대 장수 중에서도 단연 탑은 관우기 때문에 화이트박의 플레이랑도 굉장히 닮아있고 그 이미지가 굉장히 관우스러워요. 지략과 무력에 있어서 거의 끝점에 있는 거의 뭐 흠잡을 것 없는 최고의 장수이잖아요. 굉장히 무게감 있게 묵직하게 막강한 힘을 발휘하고 있는 이 이미지가 너무 관우스럽고, 그 다음에 박지안을 생각했을 때는 장비의 느낌이 들어요. 근데 또 장비라는 타이틀에는 멍청하다라는 또 뭐 요런 좀 왜곡이 있는데 그건 저는 왜곡이라고 생각하고, 결코 장비는 멍청하지 않습니다. 물론 역사상의 어떤 그런 실수들이 있었던 것일 뿐이지, 일례로 그 장판교 일화가 있잖아요. 장판교 앞에 홀로 서서 조조의 대군을 그냥 돌려보냈던 그 뭐라고 하죠? 솔풀의 느낌이 있어. 혼자 어쨌든 경기를 결정지을 수 있는 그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 그런 장수의 이미지가 있고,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저는 그 오 대 장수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자룡, 조자룡이 있죠. 자룡은 이유정 선수의 이미지에 딱 있어. 적진의 한 가운데에서 유비 아들을 가슴에 품고 홀로 막 이렇게 그 백의가 빨갛게 물들을 정도로 탈출할 때 그 이미지. 그러니까 탑걸이라는 이 난세에 홀로 피범벅이 되면서 어떤 선발 과정까지 이렇게 왔던, 그리고 빠르잖아. 일단은 빠르고 뭔가 쾌속, 쾌검 뭐 요런 이미지가 있어. 그 다음에 이제 요 허경희 선수를 놓고 이게 남은 게 마초랑 황충이인데 둘 중에 뭐를 갖다 맞춰야 되는데, 딱 요때 이미지 보니까 머리 하얗게 해가지고 이렇게 팍 요때 이미지를 보니까 어 저는 마초 느낌이 드는 거야. 그리고 마초의 그 강한 또 파괴력, 폭발력 뭐 이런 걸 갖고 있는 이미지가 허경희 선수한테는 마초가 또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혼자 유비의 오 대 장수에 아, 이 네 명이 너무 든든하다 막 이러면서.
수리공.
그러니까 저는 허경희가 가장 빛날 수 있는 포지션은 골키퍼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의 이 멤버라고 한다면 이 모든 선수들이 팀에서 플레이하는 역할이랑은 차이가 있다고 봐요. 팀에서는 홀로 해야 될 역할들이 너무 많아. 지금의 이 막강한 멤버들이 필드에 자리 잡고 있다면 허경희 님이 온전히 골키퍼에만 집중을 해가지고 역할을 수행한다. 충분히 공격에 가담할 수 있는 그 옵션이 돼요. 즉 공격할 때 다섯 명으로 공격할 수가 있는 거야. 이 허경희를 수문장으로 쓸 수 있는 이 상황이 언제 또 오겠냐고요. 반드시 이번 한일전에서는 허경희가 골키퍼를 봐야 된다라는데 강력하게 주장하는 일 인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확고하게 결정을 짓고 거기에 맞는 전술과 지금 연습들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화이트박의 존재가 가장 큰데, 우리가 지난 평가전 때 보면은 생각보다 화이트박의 존재감이 그렇게 크지 못했잖아요. 아무래도 그건 시기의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니까 투입되고 얼마 되지 않은 상황에서 치러진 그 선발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화이트박의 모습이랑은 어느 정도 온도 차이가 있었을 때라고 감안을 해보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화이트박도 성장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선수 출신이라는 부분에 대한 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지만 골때녀에서 실전 경험들은 없었잖아요. 근데 그 경험들이 이제 쌓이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화이트박은 아직 더 성장할 부분이 있어요. 이 풋살 부분에 한해서. 그래서 화이트박이 지금 절정이다라고 생각을 안 해요. 물론 이 리그의 절정은 본인이 맞는데 본인의 절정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은 더 갈 게 남아있어. 그 정도로 화이트박은 어마무시한 선수다라고 판단이 드는데, 그 똑같은 논리로 그 이후에 이 선발전에 뽑히고 연습을 하고 만약에 이월 말 그날 경기를 치르게 됐다라고 한다면 그 경기에서 뽑히울 화이트박의 실력은 지금 우리가 확인하고 있는 이 정도의 화이트박의 실력이 아마 분출이 됐을 거예요. 화이트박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이 판타스틱 포에서 박지안 같은 경우는 이미 한 차례 경험을 했잖아요. 이미 먼저 치러진 한일전에서 본인의 존재가 골을 클리어하는 부분에서 박지안 없었으면 그 정도까지도 못 갔어요. 근데 그나마 박지안이 버텨줘서 이렇게까지 박빙으로 끌고 갔다라는 이 부분을 생각해보면 어 이제 박지안 옆에 화이트박이랑 이유정까지 달려버리는 거예요. 이 박지안 부분에서의 전투력도 그만큼 올라가게 되겠죠. 어찌 보면 저한테 지금에 있어서 그런 기복 없이 본인의 평균값 정도는 무조건 해줄 선수다라는 믿음을 주는 선수는 화이트박도 있지만 거기 못지않게 박지안에 대한 믿음도 큽니다. 그래서 화이트박 박지안에 대해서는 어떤 변수가 크지 않다라는 것, 강력한 결과물들이 있을 거다라고 이 부분도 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지난 일 차전이랑은 완전 달라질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제 이유정 선수까지 있죠.
수리공.
처음에 그 선발전 경기에 이유정 선수가 등장하지 않아서 아 이건 시기의 문제에 아직 이유정 선수가 합류하기 이전에 이게 치러진 평가전이구나 라고 이해를 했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이후에 어떤 상황에서 이유정 선수는 어 다시 투입이 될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여러 가지 뭐 문제 때문에 부상이나 이슈 때문에 빠지는 선수가 분명히 보였거든요. 그 안에 치르기 직전에 카드가 교체될 수도 있겠다, 이유정이라는 카드로. 근데 좀 더 깔끔하게 전지훈련 때 합류를 했어요. 그 추가된 인원이 둘도 셋도 아닙니다. 딱 한 명 그 인물이 이유정 선수라는 걸 미루어 짐작해보면 이유정 선수는 뽑겠다는 얘기죠. 전지훈련에서 치러지게 될 그 테스트들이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뭐를 하던 간에 이유정 선수는 다 통과할 수 있을 만큼의 모든 부분을 다 갖추고 있어요. 뭐 일례로 스피드면 스피드, 기술력이면 기술력, 뭐 풋살에 관련된 기본적인 스탯은 이미 다 갖추고 있고, 근성과 체력 부분도 거의 상위 랭커라고 봅니다. 근성 보셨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거 몸 던져가지고 막 걷어내려고 하는 그런 투지와 체력적으로도 저는 이분이 아마 본업에 관련된 부분에서 몸을 가장 많이 쓰는 사람이 이유정 선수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 패시브적으로 갖고 있는 체력이 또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 이제 우려되는 부분은 이유정 선수 역시도 골때녀에서의 실전 경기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긴장감과 부담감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이 하나 남은 이제 숙제일 것 같은데, 자신이 무대 위에 서는 그런 류의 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본인이 뭔가 퍼포먼스를 하는 거에 대한 그런 큰 긴장감을 갖고 가는 유형은 아닐 것 같아요. 이 네 명에 대해서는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이건 일 더하기 일에 거의 그 정도의 문제 수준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쉬운 문제의 답들을 빨리 써내고 이제 나머지 요 세 자리에 대한 고민만 하면 돼. 풀어야 될 숙제는 요 세 자리다라는 거죠. 자, 요것도 소거법으로 하면은 절대적으로 참여할 수 없는 또 인물 하나가 소거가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 다섯 명이 되는 거예요. 오히려 탈락하는 선수가 더 적어요. 과반 이상이 뽑히게 되는 상황이다라는 거지. 그럼 다시 도돌이표 되면서 요 문제로 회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다섯 명 중에 고작 두 명 떨어지는 그 자리에, 이 자리에 과연 서기가 <laughs> 들어갈 것이냐, 그렇게까지 서기를 빼야 되냐. 지금 이 남은 문제의 저의 답은 이 두 가지 중 하나야. 키썸이 진짜 나갈 것이냐, 아니면 키썸이 들어올 것이냐, 이 부분과 서기가 있을 것이냐, 이 고작 두 명 탈락하는 자리에 이 서기를 굳이 꼭 탈락시켜야만 되냐, 이게 이제 우리의 남은 숙제죠. 요게 뜨거운 감자가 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저희가 누가 뽑힐 것이냐 말 것이냐, 어떤 선수가 하냐가 아니야. 이렇게 정리하면 이미 답은 다 정리가 됐고, 서기가 갈 것이냐 안 갈 것이냐, 우리는 요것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평가전을 괜히 한 거야, 이영표 감독 입장에서는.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이거 이제 진짜 양난이 돼버렸어.